일을 하지 않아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니, 일을 하면 오히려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성공의 법칙이 깨졌습니다. 적게 일할수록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을 최대한 적게 해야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이건 또 무슨 얘기지 하실 겁니다. 책 레버리지의 이야기인데요. 한쪽은 레버리지하고 다른 한쪽은 레버리지를 당한다. 아무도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지 않다면 당신이 다른 사람을 위해 일하고 있는 것이다. 그들은 당신으로부터 돈을 벌고 있다. 부자를 만드는 시간 리치타임입니다. 오늘은 레버리지라는 책에서 나온 이야기와 제 생각을 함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저는 레버리지라는 책 제목을 보고 읽지 않았습니다. 저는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는데 부동산 투자와 레버리지가 떠올랐거든요. 부동산 투자의 세계에서 레버리지라는 의미는 대출을 최대한 많이 받아서 투자를 하라고 할 때 이야기를 합니다. 이자만 감당이 된다면 최대한 대출을 많이 땡겨서 투자를 해야 수익률을 높일 수가 있고, 그래야 레버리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런 이야기 하겠구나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제 이 책을 읽은 이유는 저자가 엄청난 부자였기 때문입니다. 저자 론 무어는 삼십 대 젊은 백만장자라고 합니다. 영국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자수성가한 입지적인 인물이고, 사업에 실패를 했지만 레버리지 기술을 터득해서 불과 삼 년 만에 경제적 자유를 획득해서 젊은 나이에 백만장자가 되었습니다. 작가 론 무어의 소개를 보고 아, 이 책이구나 싶었습니다. 저도 삼 년 만에 부자가 되고 싶고 빠르게 부자가 되고 싶으니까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책 제목 레버리지는 단순히 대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해야 한다는 의미인 것을 알았습니다. 책 내용도 상당히 괜찮았는데요. 역시 부자가 쓴 부자가 되는 책은 시작부터 설득력이 좀 생깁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 일 장의 이야기는 성공의 법칙은 깨졌다입니다. 그리고 바로 봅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책에서 소개하는 이 봅은 최고의 소프트웨어 개발자입니다. 조용한 성격의 봅은 탁월한 실력을 인정받아서 일억 칠천만 원 정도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력 있는 개발자 봅이 해고가 됐습니다. 일을 잘못했을까요? 뭔가 실수를 했을까요? 그런 건 아니고요. 오히려 봅은 일을 너무 잘했습니다. 그런데 봅의 인터넷 검색 기록을 살펴보니까 근무 시간에 일은 안 하고 이베이나 페이스북에만 접속을 하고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봅의 회사는 조사관을 고용해서 모든 근무 기록을 조사를 했는데요. 그 결과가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봅은 자신의 업무를 중국에 있는 아웃소싱 업체에 의뢰했고, 이 업체에 연간 삼천오백만 원을 지급하고 나머지 일억이 넘는 돈은 봅이 가져갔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봅은 다른 회사와도 계약을 맺고 아웃소싱 업체에 업무를 또 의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면서 다른 회사의 일까지 아웃소싱을 해서 이익을 얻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이래도 되나? 도덕적으로 이러면 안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오히려 아, 완전 천재인데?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봅의 회사에서는 일하지 않는 봅을 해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봅이 처리한 업무의 수준은 평균 이상이었고 탁월했습니다. 단순한 스토리가 아니란 것 느껴지시나요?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 봅의 아웃소싱 능력을 배워서 다른 분야에 적용을 해야 됩니다. 시대가 변하고 있는 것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기존의 관습적인 고용 형태와 방식은 줄어들고 아웃소싱을 하고 혁신적인 대안이 빠르게 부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책의 핵심은 이 스토리에 모두 담겨져 있는데요. 레버리지를 할 것인가, 레버리지를 당할 것인가, 뭔가 먹고 먹히는 느낌입니다. 레버리지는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은 하고 잘하지 못하는 일은 모두 위임하는 기술입니다. 저자 론 무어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갔습니다. 레버리지를 잘해야 당신의 머릿속에 목표와 비전, 우선순위를 명확하게 할 수가 있고 더 높은 수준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워렌 버핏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성공 전략의 본질은 목표를 어떻게 이룰 것인가가 아니고 무엇을 하지 않을 것인가를 선택하는 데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일의 우선순위가 필요합니다. 어떤 일을 하지 않을지 선택을 하고 중요한 일을 해야 하는지 정해야 됩니다. 핵심 성과 지표를 만들어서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돈이 벌리는 일을 먼저 하고 집중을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장 집중해야 하는 일은 핵심 결과 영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핵심 결과 영역은 좀 말이 어려운데요. 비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초점을 맞춰야 하는 최고의 가치가 있는 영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더 와닿는 표현으로 소득 창출 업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소득 창출 업무는 핵심 결과 영역에 부합이 되고 기여하는 업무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최대의 이익과 최소의 낭비, 적절한 시간을 들여서 최대의 소득을 내는 업무입니다. 이것도 더 쉽게 이야기를 하면 돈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을 파악하고 그 일에 최소한의 시간을 들여서 집중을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말이 쉽죠? 결국은 중요하지 않은 일은 뒤로 미루고 다른 사람한테 아웃소싱을 해서 레버리지를 하라고 합니다. 그래야 돈을 많이 버는 일에 집중을 할 수 있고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책에서 팔십 이십 법칙을 이야기를 하면서 중요한 일을 선별을 하고 집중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팔십 이십 법칙은 너무 유명한 이야기라서 여러 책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밥 프록터의 책 부의 원리에서도 팔십 이십 법칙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먼저 하루 동안 수행되는 일을 빠짐없이 기록을 하고 그 중에서 성과를 내는 이십 퍼센트의 활동을 가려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핵심 업무를 가려낸 다음에 활동을 쭉 훑어봅니다. 이렇게 하면 줄이거나 없애야 하는 일의 목록이 보일 겁니다. 보통은 십 퍼센트의 활동이 내 시간을 막대하게 낭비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이 활동을 우선 제거하셔야 되고요. 남은 업무들은 통합해서 시간을 줄이거나 외부에 위탁을 해야 됩니다. 밥 프록터 역시 우선순위 업무를 정하고 레버리지를 하라고 조언을 합니다. 오늘 소개한 레버리지 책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특이하게 복리의 법칙을 예로 들었습니다. 보통 복리의 법칙을 예로 드는 경우에는 이자가 이자에 더해져서 저축을 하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요. 물론 부의 추월차선 엠제이 드마코는 복리의 법칙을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하죠.
엠제이 드마코는 저축으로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책 레버리지에서는 복리의 법칙을 예로 든 것이 돈을 점점 불어난다는 의미로 사용한 것은 아니고요. 돈은 처음에 많이 쌓이진 않지만 시간이 많이 흐른 뒤에 돈이 더 많이 모인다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복리의 법칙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복리의 법칙처럼 어떤 일을 오래 할수록 끝에 더 가까이 갈수록 최대의 이익에 가속도가 붙는다는 겁니다. 변덕스럽고 단기간에 부자가 되기 원하는 사람들은 복리의 법칙과 정반대가 되므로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죠. 다시 말해서 장기적으로 끈기 있게 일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레버리지에서는 처음에는 일을 하지 말라고 하면서 복리의 법칙을 또 이야기를 합니다. 좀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중요한 일과 중요하지 않은 일을 나누고 돈이 되는 중요한 일에 끈기 있고 장기적으로 해야 된다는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돈이 되는 중요한 일만 오래 하면 할수록 실제로 일을 덜 하게 된다고 하고요. 그런데 레버리지를 하려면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야 되겠죠. 실제로 레버리지를 현실에 적용을 하려면 몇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아웃소싱을 할 수 있는 상황과 능력이 필요합니다. 뭘 알아야 다른 사람한테 일을 맡길 수가 있거든요. 사업을 처음 시작한다고 다른 사람한테 모두 맡길 수는 없습니다. 사업의 핵심은 대표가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기막힌 서비스를 기획해서 스타트업 회사를 시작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아이디어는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 실행한 사람은 있었습니다. 이런 획기적인 서비스를 기획하고 개발을 했다면 그 서비스의 핵심 기술은 직접 고민하고 만들어야 됩니다. 최소한 사업 초기에는 직접 해봐야 되고요. 그런데 어플 개발이나 홍보는 직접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 기획과 아이디어가 있다고 프로그램을 바로 만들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전문가에게 아웃소싱을 하고 레버리지를 해야 됩니다. 실력 있는 직원을 채용을 하거나 스톡옵션을 줘서 영입을 합니다. 채용할 수 없다면 다른 회사에 아웃소싱을 해서 개발을 하기도 합니다. 이 책의 저자 말대로 하면 대표는 점점 일이 줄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돈이 많이 되는 일에 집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한국에서 성공한 스타트업 서비스를 해외로 수출을 하거나 사업을 좀 더 다각화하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사업이 잘 되고 있는데 갑자기 다 할 줄 알아야 된다고 하면서 프로그램을 배우거나 마케팅을 배우는 것은 비효율적일 겁니다. 레버리지 저자 론 무어의 말처럼 핵심이 되는 일에 장기간 투자를 하고 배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사업은 더 잘 될 거고 내가 하지 않아야 할 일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그때 레버리지를 해서 좀 더 중요하고 돈이 되는 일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레버리지는 사업 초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사업이든 일이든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섰을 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시 이 책을 생각을 해보면 내 시간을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레버리지 하라는 말이 참 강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레버리지 하지 못하는 이유는 중요하지 않은 일과 중요한 일을 구분하지 못하고 오히려 중요하지 않은 일에 집중을 하고 있어서일 겁니다. 레버리지 책의 인사이트를 얻어서 시간도 벌고 돈도 벌 수 있으면 좋겠네요. 저는 여러 가지 일에 시도를 하고 잘한다는 이야기도 듣고 있는데 오히려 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저도 바로 제 업무부터 한번 구분해보고 정리해서 레버리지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에서의 복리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장기적으로 또 노력을 해야 되겠죠. 레버리지 당하지 말고 레버리지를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리치타임의 내용 오디오북으로 사용 한번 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부자를 만드는 시간 리치타임이었습니다.